한 해가 지나고 새해가 시작하고 하루가 지나고 새날이 밝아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실 뿐만 아니라 소망으로 가득하게 하십니다. 자기 구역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조크를 했습니다. 내가 새해에는 사람을 한 사람 고용을 했다고. 그래서 뭐 하는 사람이냐 그러니까 내 대신 내 모든 일을 걱정해 주는 사람 한 사람 고용을 했다고. 어떨까요, 여러분? 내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을 다 대신 맡아 해주고 나는 그냥 하나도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람 하나 썼다고. 그래서 한 달에 얼마씩 주기로 했다고. 얼마 주기로 3,000불씩 주기로 했답니다. 아니, 당신이 그런 돈이 없잖아. 어떻게 그런 돈을 마련하려고 그래? 그것도 그 사람이 할 걱정이야. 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새해의 소망을 가지는 것은 금년 한 해 그냥 잘 될 거야, 잘 될 줄로 믿어, 이런 정도가 아니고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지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믿기 때문에 그 걱정조차도 주님께 다 맡기고 이 한 해가 복되게 시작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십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인사합니다. 그 복 많이 나누어 주세요. 우리 열심히 살았어요. 지난 한 해 여러분 사시는 걸 제가 보니까요, 참 치열하게 사시더라고요. 성도들의 가정을 찾거나 심방하거나 옆에서 얘기하면서 보니까 수월하게 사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다 힘들게 살아요. 마치 인생의 전쟁터에 나가는 것처럼 피땀을 흘리듯이 여러분이 한 해 동안 치열하게 사셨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열심히 살고 난 후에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지금까지 은혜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로 살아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중요한 두 가지 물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첫째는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 하고 물어야 합니다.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땀 흘리며 수고하지만 너희가 아침 일찍 일어나며 밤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하신 그 말씀대로 헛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 하는 물음과 답이 분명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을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의 두 번째 문제의 답은 우리가 은혜로 산다는 답이 나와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은혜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핍박하여, 그냥 핍박한 것이 아니라 가정교회마다 뚫고 들어가서 신자들을 잡아다가 묶어다가 매질하고 돌로 쳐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숨어서 몰래 몰래 예배드리는데 들어와서는 김장로, 이권사, 박집사를 끌어다가 두들겨 패고 돌로 쳐서 죽였던 끔찍한 박해자가 다메섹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빛으로 만났습니다. 은혜입니다. 제가 지난해에 두 번에 걸쳐서 코넬 대학에 있는 한인교회가 부흥회를 인도했는데 그 한인교회는 한 50명 모입니다. 그런데 전부 교수, 박사, 박사 후 과정, 적어도 석사 과정 있는 아주 뛰어난 수재들이 있습니다. 천재급들입니다. 그분들이 예수 믿겠다고 교회에 왔는데요. 제가 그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잘 풀어 설명하고 말씀을 잘 전해도 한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 한 가지가 뭐냐? 예수를 만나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personal encounter, 주님과 부딪혀야 합니다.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 무슨 일을 해도 무슨 말을 들어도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책을 소개했어요. 하버드 대학에서 만난 예수, 이런 책이 있어요. 우리말로 번역이 됐어요. 전 세계적인 천재급들이 와서 공부하는 하버드 대학에서 예수 만난 간증을 쓴 책이더라고요. 그 천재들이 주님이 이렇게도 만나시는구나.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난 여러분 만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그때부터 인생이 변했습니다. 이같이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부르심을 받은 후에 확실한 은혜의 체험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우리도 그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 말씀하기를 부활의 주님께서 먼저 게바에게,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그 후 12 사도에게, 그 후에 500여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는데 절반은 아직도 살아있고 그 후에 야고보에게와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그리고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사람이 보통 40주를 채워야 출산하는데 요즘은 의학기술이 발전해서 조금 조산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이 당시에 일찍 세상에 나오는 것, 평생 치명적인 장애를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 같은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인생, 그렇기 때문에 더 열등의식에 빠져서 헤어나오려고 발버둥 치던 이 바울에게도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셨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고백하기를 밉보도다 이 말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그런데 내가 죄인 중에 괴순이라. 가장 큰 죄인이니라. 여러분, 바울은 이 은혜 위에 항상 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은혜를 말할 수 있었고 그는 은혜를 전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바울은 그와 같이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교회를 그렇게 극심하게 핍박하던 자기에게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셨을 때에 그 이후로 사람이 변했습니다. 원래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사울이란 말은 왕의 이름입니다. 크다는 뜻입니다. 이름 자체가 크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사울은 성경에 보면은 다른 사람보다 어깨 하나 더 컸다고 했습니다. 아주 키가 크고 등치가 크고 기골이 장대한 사람입니다. 키 크고 등치가 크면은 장군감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오늘날 보니까 미국의 장군감들은 다 풋볼 경기장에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바울은 그 다음부터 자기를 가리켜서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 the least of the least, 가장 작은 자 중에서도 더 가장 작은 자, 이름이 작다는 뜻인 바울로 바뀌었습니다. 사도라고 불림을 받기에도 감당치 못할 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이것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성령이 그 자신의 존재와 상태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는 우리는 깨닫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깨닫습니다. 내 자신의 존재와 내 자신의 영적 상태를 바로 깨닫는 사람입니다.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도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은혜를 바울은 입었습니다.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가장 은혜를 많이 크게 받은 사람이 누굴까? 여러분, 성경에 여러 인물들이 있습니다만 가장 크게 놀라운 은혜를 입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모친이었던 마리아가 바로 그 사람이라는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을 자기의 몸에 잉태하는 은혜를 입는 것은 세상의 어떤 은혜보다도 큰 은혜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천사가 15살 난 처녀 마리아의 집에 가서 말하기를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런데 이 은혜를 받은 마리아가 어떻게 살았습니까? 결혼도 하기 전에 임신했습니다. 만삭이 되어서 여러 날을 걸어가서 나귀를 타고 가서 베들레헴 가서 아기를 낳았더니 그것도 있을 곳이 없어서 말구유간에서 낳았습니다. 그리고는 쫓겨서 애굽으로 도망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장성하여서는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못 박혀 죽는 모습을 눈으로 지켜봐야 했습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인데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가 죽으면 산에 묻지만 자식이 죽으면 마음에 가슴에 묻는다. 제가 연말에 우리 원로 목사님에게 문안 드렸더니 답을 하셨어요. 윤 목사님, 목회가 어려워도 주님과 동행하시오. 격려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덧붙여 하시는 말씀이, 나도 인생에 근심이 많습니다. 우리 막내딸 미혜가 암에 걸려서 지금 하나님의 부르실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오. 그 미혜란 분은 정승일 목사님의 막내딸입니다. 아직 60이 안 됐어요.
지금까지 아버지를 잘 받들어 모시고 섬기고 살았어요. 나는 90이 넘어 살았는데 내 딸이 60도 못된 딸이 지금 죽어간다고요. 윤 목사님 기도해 주시오. 하나님의 부르실 날 기다리고 있어요. 차라리 내가 먼저 죽는 게 낫지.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면서 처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그 마리아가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그리고는 쫓겨다녔습니다. 마지막에 요한의 힘을 빌어서 에베소에 가 정착해서 살았습니다. 제가 에베소에 갔더니 마리아 기념교회와 요한 기념교회가 있더라고요. 은혜를 입었는데 왜 그렇게 살았습니까? 은혜를 입는다는 것은 평안하게, 풍족하게, 넘치게 잘되고 형통하고 번성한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고통과 어려움과 원하지 않는 핍박과 고난과 박해를 감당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입은 자여 하시는 그 말씀 다음에 따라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평안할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해서 쉽게 인생을 살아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세상의 평강이 아닌 하늘의 평강이, 은혜를 입고서도 어려움 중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이 그랬습니다. 그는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평생을 큰 고통 가운데 고난과 핍박 가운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의 근거가, 우리의 신앙의 모든 근거도 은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도 은혜로 예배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것도 은혜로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을 전도하고 그리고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도 은혜로 감당해야 됩니다. 이웃을 돕고 이 지역사회를 섬기는 것도 은혜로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은혜를 받아야 하고 은혜 가운데 서야 하고 은혜로 살아야 하지만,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은혜를 살아야 된다고 말하고 싶어요. 은혜를 살아라. 우리 영어로 된 성경 이게 요약이, 설교 요약이 찰스 목사님 번역하시는 건데 참 잘해요. 깨끗하게 아주 잘해요. 근데 이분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은혜로 산다는 말은 알겠는데 은혜를 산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가 대답하기를 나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목숨을 받았잖아요. 우리가 생명을 받았잖아요. 그럼 그 생명을 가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우리가 목숨을 하나님께 받았으면 이 목숨 받은 것 감사합니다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이 목숨을 적극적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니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은혜를 받았고 은혜로 살았으면 은혜를 살아야 됩니다. 이 은혜를 사는 것이 은혜 받는 것보다 더 마지막으로 중요할 수도 있다. 여러분, 은혜를 받으셨으면 은혜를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은혜를 행사하는 겁니다. 이 은혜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게 은혜를 사는 겁니다. 2016년 한 해를 우리 교회가 작년에 선교에 열심하는 교회가 돼서 그전에 안 하던 선교를 많이 했어요, 사실은. 그리고 선교부의 선교위원장님이야 많이 수고를 했어요. 그전보다 많이 했어요. 금년에는 여기에 덧붙여서 이 지역 사회에 열심히 봉사하는 교회가 되자. 우리가 이 교회 은혜를 받았으면 이 교회도 은혜인데 이 은혜를 지역을 나가서 사용해보자. 은혜를 살자. 제가 우리 교회를 가만히 살펴봤어요. 어떤 분들은 우리 신자들이 많이 줄었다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 단언하기를 제가 작년에 우리 신자들의 변동 상황을 파악을 해봤어요. 제가 처음 와서 10년 동안 떠난 분이 몇 사람이고 새로 오신 분이 몇 사람이 제가 다 파악을 해봤어요. 숫자를 씌웠어야죠. 그래서 제가 장로님들께 드렸어요. 한번 보시라고. 제가 와서 지난 10년 동안, 금년엔 제가 모릅니다만 지난 10년 동안 세상을 떠나신 분이 22분이에요. 22분이 천국으로 가셨어요. 22명이 빈 거예요. 41명이 직장이나 결혼이나 이런 걸 따라서 타주로 이사를 가시거나 교회를 떠났어요. 이분들은 어떻게 잡을 수가 없는 분들이에요. 41명이 떠났어요. 이사 가거나 결혼해서 갔거나 타주로 이사를 갔거나 직장을 따라가거나 학교를 갔거나 더 이상 우리가 이 자리에 계실 수 없는 분들이 41분이에요. 그리고 이유는 명확하지 않지만 교회를 떠난 분이 41명이에요. 딱 숫자가 같아요. 그게 아마 목사님 보기 싫어서 간 사람도 있을지도 몰라요. 10년 전에 정식으로 사무총회 정회원 숫자하고 10년이 지난 우리 교회의 사무총회 정회원 숫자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누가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10년 전하고. 제가 그걸 보면서 하나님 웬만하면 좀 늘려주시죠.
우리 교회 참 신뢰할 만한 교회입니다. Dependable Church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봄가을로 한 주간씩 특별 새벽 기도하면 나오는 숫자가 똑같습니다. 작년에 제가 계란 사드린 숫자와 금년에 사드린 숫자가 똑같습니다. 자로 됩니다. 추수 감사헌금, 부활절 헌금, 성탄헌금, 연말 연시 신년 감사헌금 액수가 똑같습니다. 많아야 플러스 마이너스 500불에서 1000불입니다. 10년 동안 예산이 거의 같습니다. 참 여러분들 변함이 없는 분들입니다. 굉장히 dependable한 분들입니다. 신뢰할 만한 분들이에요. 제가 하나님께 그랬어요. 주님, 웬만하면 좀 늘려주시면 안 되겠어요? 그래야 조금 좀 큰 소리 치잖아요. 똑같은 건 큰 소리 못 친다고요. 좀 늘어나야 큰 소리 치지. 그런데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다. 30년, 40년 전에는 이민 오면 다 엘름허스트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도 여기, 원로들도 여기서 시작하신 분들 많습니다. 지금 이 엘름허스트가 한인들에게는 외지 중에 외지입니다. 외진데입니다. 변두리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10년 동안 내가 우리 교회 전도해서 데리고 온 사람 몇 사람인가 한번 꼽아보세요. 여러분이. 내가 전도해서 이 자리에 데리고 온 사람이 몇 사람이 꼽아보세요. 한번 꼽아보시라고요. 몇 사람이에요? 교회 어디냐 그러면 엘름허스트. 엘름허스트가 어디요? 거기 저기 거기까지 뭐 하러 가요? 뉴저지에서 전도돼서 옵니까? 롱아일랜드에서 옵니까? 이 지역의 교회들이 5개, 6개가 웬만한 교회가 다 나가버렸어요. 베이사이드 가고 와이스톤 가버렸어요. 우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우리 교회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어떤 분들은 10년 여기 살았는데 우리 교회 여기 있는지 몰랐대요. 지나다가 어떻게 우연히 봐서 그래서 왔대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 현실을 정확하게 알자고요. 이민들이 지금 점점 줄어가고 있어요. 유학생들이 점점 줄어가요. 이 상황에서 저는 감사하기를 10년 동안 dependable하게 변하지 않고 이 상황을 유지하고 있는 것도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동의하시든 안 하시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빛교회와 같은 아름다운 성전 건물을 지어주시고 성도들이 와서 예배하고 우리가 이 엘름허스트 지역, 이 미드 퀸즈 지역에 어떻게 하든 복음의 빛이 되자고 하는 거, 내년도에 어떻게 하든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애써보고 힘써보자고 하는 거, 선교와 전도의 열정을 바치고자 하는 거, 이거 여러분 은혜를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은혜를 살아야 됩니다. 신자가 은혜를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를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내년 한 해 여러분의 삶이 은혜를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는 일, 나가서 봉사하는 일, 열심히 살아가는 생업도 마찬가지로 은혜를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주셨으면 그 생명을 사용해야죠. 달란트를 주셨으면 그 달란트를 써야죠. 은혜를 주셨으면 은혜를 써야죠. 그게 은혜를 사는 거거든요. 지난 10년 동안 거의 똑같은 교인수와 재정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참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목사가 잘해서 된 거 아닙니다. 뭐라고 해도 우리 장로님들이 앞장서서 앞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교회 기도하는 기도꾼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든 여러분, 이 교회라는 게 코를 끼워서 강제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강제로 시키면 다 도망가 버려요. 자원하는 마음 가지고 지금까지 여러분이 봉사하고 충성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40년이 됐습니다. 앞으로 또 가야 합니다. 갈 방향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 한 해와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한 세대를 은혜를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살아야 합니다. 살아가면 갈수록 마음속에 더욱 깊이 깨달아지고 새겨지는 것은 오직 은혜로 살아왔으며 내 모든 존재와 믿음과 수고가 오직 은혜 위에 서 있으며 그리고 앞으로는 이 은혜를 살아야 한다는 것. 우리의 모든 존재와 삶의 근거와 이유의 목적이, 여러분 우리 신자들의 모든 삶의 존재의 이유와 목적이 은혜로 설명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2016년 한 해가 그리고 우리들의 평생이 은혜를 사는 삶이 되어지기를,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